안녕하세요, 별쏘가리입니다. 어, 자, 오늘은 어, 새물 찬스입니다. 새물 찬스. <laughs> 어, 어, 며칠 전에 그 비가 왔는데 여기 이제 흙물이 한번 싹 내려가고, 아, 타이밍 잘 맞겠다 해서 쉬는 날 왔는데 웬걸 물이 너무 많이 빠졌습니다. 예, 타이밍을 한 박자 놓친 것 같아요. 예, 물이 좀 많이 빠진 상태라 대물까지는 좀 그렇고, 예, 잔잔한 손맛 보도록 노력해 보겠습니다. 어, 지금 바닥은 상당히 좋아요. 이쪽 위에부터 찍어보고 왔는데, 예, 여기 바로 위쪽이랑 지금 저가 하고 있는 쪽이 바닥이 아주 상당히 좋습니다. 수심도 좀 나오고요. 음. 아, 이, 이상하네. 입질을 하는데, 음, 애들이 먹지를 못해요.
아,
<coughs>
그리고
참 이상하네.
제가 라인도 붙거든요. 라인이
아, 맞다. 오늘 사용하는 로드는, 예, 자꾸 이렇게 많이 여쭤보는 분들이 계셔가지고, 오늘 사용하는 로드는 소울주 오십육 유엘에스입니다. 예, 바, 뭐 감도도 상당히 좋고, 예, 휨새도 너무 마음에 듭니다. 요 전에 사용했던 거는, 어, 그 우에다 에스티에스 육공일입니다.
한 번만 다시 이동하겠습니다.
어, 그거는 휨새랑 감도, 입질감도 뭐 상당히 다 좋은데 생미끼대로 쓰기에는 너무 너무 좀 약, 약한 것 같아요. 너무 불안해요. 그래서 도저히 안 돼서서 그거는 이제 웜 전용대로 그냥 사용을 하고, 예,
어, 좋아. 시! 거기 있습니다. 거기.
요거를 이제 뭐 그람스 낮은데 뭐 그람스 낮은 곳을 갈 때는 앞으로 쭉 요 로드를 사용하지 않을까 합니다.
왕버들.
네, 정말 상당히 마음에 듭니다. 이게 육십 유엘에스는 없나? 육십 유엘에스 뭐 그런 거 있으면은 참 좋을 텐데, 네, 휨새랑 그런 게 너무 마음에 들어요.
아유, 바닥이 상당히 좋아요. 저 위에부터 다 찍고 내려오다가 여기 바로 위쪽이랑 지금 있는 쪽이, 예, 바닥이 상당히 좋습니다. 입질도 있긴 있는데 하, 못 먹어요, 못 먹어. 요즘 계속 그러네. 어? 오예. 오케이.
아하, 쏘가리. 오케이. 야, 장난이. 하하하하, 쏘가리. 오케이, 왔습니다. 하나, 둘, 오케이. 아, 우리 새끼 너무 귀여워. 이거 고기가 문제가 아니라, 어, 우리 애기가, 우리 새끼가 너무 많아요. 오케이, 사이즈 됩니다. 오. 야, 이건 낄게요. 네, 아주 살짝 걸렸습니다. 요건 끼겠습니다. 와. 네. 형님, 여기서 입질입니다. 여기서.
어, 있어?
여기서.
야, 씨, 입질이 없어.
네, 거기서 하시면 될 것 같습니다. 여기서, 여기서 입질입니다. 여기서. 네.
어, 여기서 들어갔다, 그지?
네. 여기, 여기에서 계속 입질 들어오는데, 지금 뭐, 두 마리 나왔는데, 또 몇 마리 없겠지 이러고 <laughs> 안 불렀다가, 지금 계속 입질 오네요.
응. 응. 어.
네. 흘러가고, 흘러가도 또 오고, 흘러가도 또 오고.
어. 이거 상당히 좋네.
네? 네.
됐어. 그럼?
복근이겠죠?
그렇겠지?
어, 형제네. 어, 형제야.
안녕하세요.
어, 형, 그, 그, 촬영해.
아, 예.
왜, 어딘데?
아, 운동 오시라고요, 오늘.
어, 알았어. 이따 운동 갈게.
오실 거죠, 무조건?
어, 어, 갈게.
네.
비 많이 와요.
어, 이거.
조심하세요.
아이, 고마워, 영기야.
네.
어, 너 운동할 때만 전화하냐?
아, 아니요. 형이 차 살 때도 전화할게요.
아, 알았어. 어, 응.
<laughs> 네.
여기, 그 뭐지? 운동하는 동생인데, 너무 착하고 그래갖고, 이제 뭐, 운동할, 운동한다 그러고 몇 번 안 갔더니, 삐져가지고.
응. 응. 아, 전화 끝나자마자 미안해.
아, 이게.
응,
자, 한번 보여주시죠, 형님. 여기 빨리 빨리. 아, 쏘가리. 제가 잡은 건 아니지만 좋습니다. 아, 좋습니다. 어우, 긴장. 어우, 심장이야. 어우, 심장이야. 어. 아이고, 큰 건 형님이 다 잡아가고. 쏘가리. <laughs> 자, 한 마리 더 나왔습니다. 자, 무샤. 이러면 다 타는 거잖아요.
그렇지, 그러면
예. 와.
물때.
예. 아니, 지금 물 줄고 있는데 희한하네. 자, 요번에는 삼각대가리 한번 넣어보겠습니다. 삼각대가리. 요 삼각대가리라고 요거 가만히 들고 있을 때는 좋아요. <laughs> 가만히 들고 있을 때는 아주 그냥 최고의 미끼죠. 네. 아, 근데 <laughs> 이게 솔직히 아까 미끼 잡는데 미끼가 안 나와서 잡아온 겁니다. 뭐 제가 찬밥 더운밥 가릴 그게 아니라서, 네, 그냥 미끼가 없길래 잡아왔습니다. 그래도 좋은 기억이 많기, 많은 미끼라서 삼각대가리도 저한테는, 예, 이거 갖고 큰 거를 많이 잡았어요, 저는. 삼각대가리 가지고. 그러니까 한번 조심히 운영을 한번 해보겠습니다. 오케이.
오케이. 됐습니다. 이렇게 있어요. 아, 맞다. 이거 진짜 로드가, 아, 진짜 엄청 깨끗하네요. 이게, 예, 정말 깨끗합니다. 이게 지금 막 올라오는 고기들 같아요. 어이씨. 자, 한 마리 더. 쏘가리. 에이, 쏘가리. 아주 그 형님 사자 잡았다고 나한테 전화도 안 하고 형님한테. <laughs> 어, 어.
한, 한 오십 마리 잡았어요?
야, 오십 마리는 다섯 마리 잡았어, 다섯 마리.
예?
다섯 마리.
네, 다섯 마리 잡으셨어요? 아, 장난치려고 그랬는데 배고파 죽겠다.
어.
그래서 장난을 못 쳤어. <laughs> 네.
아, 그래? 알았어. 얼른 와.
비 안 와요?
와.
아, 우비 사갖고 가야 되겠네?
아, 그냥 와도 될 것 같아. 여기 비가 왔다 안 왔다 그래, 지금.
아, 오후에는 좀 잡혔어요. 지금 미-, 먹구름이 저쪽으로는 뭐, 하늘 봐봐, 형님.
말고.
말고?
오, 해도 또, 여기.
여긴 시꺼먼데?
아, 진짜?
네.
비가, 가랑비가 왔다 안 왔다 왔다 안 왔다 그래, 지금.
아, 나 미끼 뜨다 죽을 뻔했어.
아, 벌써 떴어?
아, 나, 나 점심도 안 먹었어요, 저도요.
아, 진짜?
오늘 한 끼도 안 먹었어, 지금.
야, 너 어제 햄버거 사다 준 거 먹었냐?
예. 아니, 안 먹었는데?
너 가서 그거 먹고 와.
<laughs>
<laughs> 너 임마, 그거 먹었어요.
아, 형님이 들고 다녔잖아. 왜 나한테 그래. <laughs>
아, 야, 씨.
아, 그, 그 챙겨다 드릴까? 지금 가서?
너구리가 먹, 너구리가 먹었겠다, 얘.
<laughs> 아, 네, 저, 뭐야.
아, 어,
뭐, 김밥집에서나 아니면은 저기 편의점에서 김밥 사갖고 갈게요.
어,
밥, 햄버거는 좀 그렇잖아.
어, 그래요.
밥을, 밥을 먹어야지.
아, 난 괜찮은데 여기 형님 배고프니까 먹을 거 좀 사와.
아유, 형님도 먹어. 사다 주면 먹어.
알았어. 요 고기 가지러 와.
에, 저기 뭐야, 커피, 커피는요?
우리 그지요.
아, 그지? 아무것도 없어?
어,
손가락 빨고 있어요. 그러면 갈 때까지. <laughs> 알겠습니다, 형님.
알았어. 어, 운전 조심해.
네.
어. <laughs> 봐봐, 봐봐, 일로 갖고 와봐. 아이, 빵 하려면, 너. 아유, 씨. 오케이. 오케이, 한 마리 왔습니다. 어. 와.
동결면 되나 봐.
야, 삼각대가리라고, 삼각대가리.
아, 망둥어씨 빠가만 나와.
쏘가리. <laughs> 인상펴. 인상. 네. 잘 안 나오니까 이제 뭐 또 좀 조용 잠잠해지겠죠. 오늘 뭐 아이고, 오늘 어쨌든 재밌게 낚시했습니다. 음, 뭐 쏘가리도 몇 마리 잡았고 손맛도 봤고, 예, 또 사자도 나왔고, 비록 제가 잡은 건 아니지만, 예, 하여튼 끝까지 시청해 주셔서 너무 감사하고요. 다음에는 음, 요거 손맛 보러 오지 않고 다음에는 큰 거, 뭐 항상 큰 게 잡고 싶지만, 예, 다음에는 진짜 큰 거 잡으러 한번 가보겠습니다. 끝까지 시청해 주셔서 너무 감사합니다. 다음 주에 봬요. 안녕.